자, HCl, NaOH, KOH 부피를 달리해서 이렇게 만들었죠. 총 60, 70, 이것도 70이고 이것도 다 합쳐보면 70이네요. 자, 만들었는데 얘가 지금 1대2입니다. 1대2. 그러면 존재하는 양이온이 두 개밖에 없다. 그럼 Na하고 K겠죠. 얘들은 반드시 존재해야 되니까. 여기는 Na랑 3개 있으니까 K랑 H겠죠. 자, 그러면 뭐 30, 30 이런 숫자가 나오면 3의 배수로 개수를 생각하는 게 편하겠죠. 근데 얘가 이제 1대2니까 뭐 3개, 6개 잡을 수도 있겠고, 혹은 뭐 6개, 3개 이렇게 잡을 수도 있겠죠. 자, 근데 내가 만약에 자, 이렇게 잡았다고 칩시다. 6개, 3개. 그럼 6개, 3개니까 이게 2대 3이니까 얘는 몇 개? 4개죠. 얘가 1대 3이니까 얘는 몇 개입니까? 1개죠. 근데 여기에 비를 따져보세요. 절대로 1대 4인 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건 잘못된 선택. 그러면 요거 가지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우고 3개, 6개. 자, 요거 가지고 하겠습니다. 그럼 요거 3개, 6개. 뭐가? 양이온이 그러니까 음이온도 같이 이렇게 적습니다. 그럼 여기 몇 개? 1대 3이니까 2개, 2개. 2대 3이니까 2개, 2개 잡습니다. 그럼 자동 얘는 몇 개겠습니까? 4개겠죠. 자, H 플러스가 4개인데, 자, 얘는 반응 후 남은 것이 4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얘 4개에, 자, Na 2개에, 그 다음에 K 2개에, 총 플러스 8가죠. 그러면 자동 마이너스 CL은 8개가 있어야지 전하량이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8개, 8개 초기에 반응 전, 자, 항상 반응 전을 고려해야 되죠. 그러면 8개, 8개니까 얘는 2개, 2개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요. 다 반응 전입니다. 자, 기역은 K 플러스다 그랬어요. K 플러스 맞습니까? 작은 거는 Na 플러스죠. 자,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HCl, NaOH, KOH 혼합하면 같은 부피, 혼합하면 염기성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거 뭐 30, 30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얘를 30으로 한번 환산해서 그러면 3배 하면 6개, 6개죠. 그럼 6개, 6개, 3개, 3개, 6개, 6개. 이렇게 보면 염기성 맞습니까? 염기성 맞죠? 그 다음에 가와 나에서 중화 반응에 의해 생긴 물의 몰수비. 자, 가에서 물 몇 개? 4개죠. 이거 잡으면 되겠죠. 작은 거. 여기서는 몇 개? 뭐 얘가 두 개밖에 없죠. 얘들이 아무리 많아봤자 두 개. 하면 몇 대 몇? 2대 1. 그래서 2대 1 맞지요?